안녕하세요. 성주컴퓨터입니다. 오늘은 강서구청 나눔 PC 4차분인데 올해 마지막이라고 합니다. 대동소이합니다. 대부분 CPU i5급, 또 보드가 기증된 경우에는 보드에 좀 맞추려고 i3 9100 CPU를 구매를 한 경우도 있고요. 기증받은 메인보드들, 그 다음에 여기에는 현재 윈도우 3개가 정품이 들어가고, 요 LG 컴퓨터에 있는 보드는 자체로 인증이 되기 때문에 따로 윈도우는 포함되지 않고 설치만 됩니다. SSD는 이번에는 금액적인 문제로 이메이션의 240기가, 이것도 D램도 있고 컨트롤러도 고정이 돼 있어서 그나마 저가 중에는 불량 없이 저희도 많이 사용하는 겁니다. 이런 것들은 기증받은 것들, 요것도 기증을 해주셨다고 그러더라고요. 한 분이. WD 250기가. 파워는 옵티머스 500W 정격짜리 쓰고 있고요. 메모리들 이런 거 기증받은 거 DDR3 4기가짜리들, 요거는 구매를 했습니다. DDR4 9100에 들어갈 8기가 2개, DDR3 8기가 구매를 했고요. 그 다음에 일부 기증받은 그래픽 카드들입니다. 960도 있고 GTX 750 Ti도 있고, 부족한 부분은 또 다시 구매를 했고요. 노트북도 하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LG 노트북이고요. 모니터들도 24인치, 그리고 저기는 27인치 하나가 또 기증이 되어 있고요. 케이스는 늘 쓰던 대양 M 넘버 4 케이스입니다. 이런 것들을 준비해 가지고 4차분 많은 분들이 그래도 기증을 많이 해주셨네요. 요거 잘 조립 테스트 해가지고 우리 또 아이들한테 설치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